안아주는 걸 주는 줄 알았어 난.
조금 빨랐던 듯.
반응 속도가 빨랐던 걸로.
역시.
누군가 날아갔네.
주지 말라고 시안아.
너 왜 자꾸 꼭 조시하나?
아니 너 아까 딴딴김 날아갈 때 뭐라 할 때는 왜 니는 그렇게 해놓고 나는 뭐 하면 안 돼?
나는 꼽준 게 아니야 그건.
<laughs> 나는 뭔데 그러면.
같은 파티원으로서 바드여서 <laughs> 걱정을 했대.
걱정해준 거야 나는.
맞아, 해고다.
나는 서포터잖아.
어?
넌 뭐야? 넌 딜러잖아. 딜이나 해.
<laughs>
아 해고 억까 좀 멈춰줄 수 있어?
억까가 아니라 좀 부탁해.
음 노력할게.
아,
아!
아.
이거 내가
오늘 이게 처음이네.
내가 지금 화가 잔뜩 났는데?
좀 천천히 쓸걸.
임재 혹시 화난 이유 말해줄 수 있어?
아 종문이야 표시 안 뜨 내가 뜨잖아.
나도 한 판은 안 뜰 수 있지. 다 이때까지 다 계속 놔뒀는데. 어제부터.
<clears throat>
가만히.
가만히.
안전한데 안전.
안전 안전 틀린 법이 없거든. 야 설마?
항상 맞거든.
어 깜짝이야.
뭐 짝할까지. 암수 하나 털게요.
네.
누굴까용? 나네용.
시안이다.
제가 한번 털게요.
좆됐다. 뭔가 이번 리타니까 안 걸리던 거 다 걸리는 중. 르르?
카운터 생각.
바로 쳐버려. 그 혼란이 그거예요? 살릴걸 이거. 어딨어? 아, 네, 보이지가 않네.
없어졌어, 없어졌어.
아,
응시.
뭔지? 오케이.
어? 이거 뭔 족버그지?
물돌이, 돌돌이.
나 백업 백 그게 안 보인다. 백헤드 표시가 안 보인다 지금.
어, 나도 안 보인다.
뭔 버그냐 이거?
어?
어, 맞네. 그러고 보니까 안 보이네.
어, 그렇네?
얘 패턴 쓸 때마다 되게 연하게 보인다? 잘 보면.
어, 생겼다.
아, 이렇게 사면 억까를 해?
지금 보이네, 다시.
아니, 사실 이게 올바른 방향이야.
<laughs> 아, 이제 보인다.
사물들
이제 보인다. 이제 보인다. 오케이, 편안.
간다, 실리야.
그거 실리안. 이거 확인하시고 잘.
누구야?
콜라님이었던 듯.
오케이, 흘러네.
쌍둥이 아빠 화이팅.
파이팅.
이래서 쌍화.
고봉인 줄.
뭐, 백,
음, 세 줄. 이거 하고 가요.
어, 씨발.
<clears throat> 일격 암수 제아님. 말암수 바드.
확인.
인.
어, 또 곧이다. 뭐 이상한데? 두 번째 게 이렇게 빨라졌지?
안 죽었으면 됐어.
어?
안 죽었으면 됐어.
두 번째 뭔가 빠르지 않나?
두 번째, 두 번째 게 뭐가 존나 빨라졌는데?
어, 두 번째 좀 어렵긴 해 지금. 음, 개빨라짐.
재영이 공대장이에요.
알았으면 됐어.
알았잖아, 안전해.
괜찮네. 누구지?
백쪽인가 본데?
나다 이거. 가만히 있을게요. 나누한테 버트 한번 받고 바로 격돌 들어가.
음, 씨.
응지.
집으로.
찍어줘요.
와가줘, 와가줘.
나이스.
헤드 생각.
너무 붙지 말고.
강화예요. 아트,
이동.
이동.
이동하기.
나가기.
나가기, 나가기.
이것도 걸쳤는데 안 가네?
암수 제가 던졌어요.
오케이. 아니, 왜 이렇게 빨랐지?
몰라, 그냥 일 초에 한 번씩. 아, 근데 들어가지 말걸. 방금 변신했는데.
형이야, 너 밑줄 출신이잖아. 이타적으로 해, 이타적으로. 아, 이기적으로. <laughs>
하하하하.
어? 뭐가 이상한데 나 이상하고 있었는데.
하하하하. 하하하.
<laughs>
역시 본심이 바로 나와버리는구나. 하하하하.
슈.
카운터는 이타적으로 하라고.
열한 시 조심.
오, 저까지 가냐? 오, 씨.
와, 멀리도 간다.
잠깐만.
잡혔나?
아, 꽂혔다.
아, 죽진 않겠네.
진짜 안 죽지 이걸로.
아, 오케이, 아픈데?
오, 씨, 왜 이렇게 아프냐?
이거 아픔.
사두?
차도 주는 거.
줄건 줘.
일 번.
가만히.
가만히.
밖에.
밖으로. 블레이드 인드? 아닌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배마, 배마, 배마.
어, 너다, 어, 너야.
야기리, 야기리. 바로 이거, 그거,
네. 히나부대 제가 암수함.
그거. 오케이.
오야.
어, 잠깐만. 치명상 아프고.
넣어놨어요, 다.
아, 이렇게 천천히 써야 되는구나.
세 시 쪽. 공.
네.
피엔.
뭐 있는 거?
암수 한번 던져놨어요.
어, 뭐야?
어, 안 돼.
한따님.
안 돼. 밑줄 딜러 가버렸어.
근데 죽을 위치가 아닌데? 시체 위치가?
X자.
응? 그러네.
삼시. 아마, 아마 성일이는 우리보다 몸집이 크잖아.
그거 당했나 보다. 핑.
뭘 하나 껴입어가지고.
아,
드론이 맞았나봐.
나 이게 아니가 아니네.
성일이 죽었으니까 좀, 좀 할게.
아, 종문아.
아으, 야기리. 이타적 야기리 어디 갔어?
성일이 죽었잖아.
홍보. 홍 셋이?
시즌 밀었어요 이거.
이제 흰구랑 좀 먹어야 되겠다.
전승자 아끼세요.
나야? 나 위로 갈게. 아홉 시에서 열두 시 이쪽 볼게. 열두 시 두 칸.
오, 제발.
세 시, 세 시.
어? 나 이거 죽었다.
안 돼.
<laughs> 안 돼.
광클.
종, 종문아.
나는 살지.
너가 희망이야.
아, 오케이.
아, 까비.
너, 너가 희망.
야, 야, 야.
미아시 컷.
야, 근데 내가 나갈 수 있을까?
야, 안 돼. 나와야 돼.
야, 나오긴 해야 된다.
아니, 지금 그게 안 떠.
어? 진짜 혈- 혈투 중인데? 어, 됐다.
오!
어, 됐다, 됐다. 오, 나이스.
오, 휴!
전승자인가?
야, 빨리, 빨리, 빨리.
어, 어, 줬어, 줬어.
이거
아, 나
이거 끝나고 바로 격돌 나오겠다.
똥하고 격돌 나옴. 이거 누가 잡냐? 서폿이 잡아야 될 듯?
홀리님
아래 조심.
아, 재하영이, 아, 재하영 나 있구나, 재하영.
가능하세요?
재하영이 잡으면 되겠다.
아, 격돌 아니야? 아, 격돌 맞다.
아니, 흑돌이야, 흑돌이야. 너 브라핑해.
놀래라.
너도 노리는 거야?
미안해, 미안해.
종문아?
미안해, 미안해.
암수 제가 던질게요.
내가 암 던졌어요, 제가.
네.
아, 확인.
나이스, 임재야.
공대장도 제아님 아닌가?
맞음.
내,
야, 너 용맹 썼어?
어, 썼어, 썼어.
알았어.
아니, 어차피 나오고 나서 유령 나올 거야.
음.
어, 근데 진짜 왜 죽었지? 맞을 미치셨나봐.
올퍼 나이스.
나이스, 임재야.
암수 이었어요.
오,
이거 이제 이런 생각?
정산이다.
정산이야?
돌돌.
돌돌이, 강화돌돌이.
종문아, 혹시 딜해줄 수 있어?
이제 유령 생각해야 돼요.
나가기, 나가기.
나가는 거, 나가는 거, 나가는 거, 나가는 거, 나가는 거.
뭐라고?
딜해줄 수 있어?
어, 딜을 하고 있지.
나이스.
표시.
받아.
유령 나왔어요.
나왔다, 나왔다.
아, 자, 잡혔다. 이거 좀.
아니, 세 줄 남아.
아, 그래, 죽여라. 그냥 죽여, 그냥 죽여.
종문아, 혹시 딜해줄 수 있어?
어, 그냥 죽여, 죽여. 그냥 죽여, 그냥 죽여.
잡을 수 있음? 두 줄, 두
야기 혈투 중. 어.
어, 저까지, 저까지 가버렸어.
줄.
야, 저 빼줘.
예, 너 나와, 나와, 나와.
야, 나 성부 좀.
안 보여.
어, 썼어, 썼어.
어,
나와야 되는데.
아, 이걸 주네.
그거 한다. 속수한다.
물커다.
야기리 들어가서
어, 저건,
에라, 그냥
딜해줄 수 있어?
약 없어, 약?
깡버스트.
저건 때릴 수 없는데?
오,
야기리 들어갈 수 있어?
혹시,
그냥 들어가.
들어갔 들어가 죽이자.
혹시 딜해줄 수 있어?
들어가 죽이자.
아, 종문아.
아, 좀 더 빨리 멋있게 들어가지.
아, 나 죽으면 너 때문이야.
하하하하하. 하하하하.
뺏어버리기.
그러니까 내가 딜해줄게 하고 멋있게 들어갔으면 솔직히 개멋있었다.
어, 이건, 이건 멋있었는데, 이건.
하하하하.
아, 진짜.
야,
방금은 그랬으면 영웅이었다.
소연까지 넣어줬는데.
부하하하.
오.
오, 야기리.